숨이 턱턱 막히는 8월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스팔트 위로 아지랑이가 피어오르고 가만히 서 있어도 등줄기에 땀이 흐르는 폭염이었죠. 당시 제가 모시던 팀장님은 경호업계에서 곰바위라고 불리는 분이었습니다. 미련할 정도로 원칙주의자였거든요. 다른 팀원들은 얇은 쿨링 셔츠를 입거나 재킷을 벗고 대기하는데 팀장님은 그 살인적인 더위에도 짙은 검은색 정장 재킷까지 단추를 채우고 계셨습니다. 문제는 냄새였습니다. 아무리 관리를 해도 하루 종일 땡볕 아래서 의뢰인의 동선을 미리 체크하고 위험 요소를 확인하러 뛰어다니시다 보니 팀장님 곁에만 가면 시큼하고 비릿한 땀 냄새가 진동을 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그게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이번 의뢰인은 예민하기로 소문난 뷰티 기업의 여성 CEO였습니다. 향기 하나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작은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 분이라 우리 팀 전체가 살얼음판을 걷는 기분이었죠. 저는 팀장님께 슬쩍 재킷이라도 좀 벗으시죠, 냄새가 라고 했더니 그래 미안, 아까 쉬는 시간에 냄새 제거 스프레이를 뿌렸는데 라고 하면서 내가 좀 땀이 많아서 여름이 쥐약이야 하면서 계속 근무를 서는 것이었다. 일정이 끝나고 CEO를 모시고 이동하는 엘리베이터 안이었습니다. 밀폐된 공간, 에어컨 바람이 돌자 팀장님의 묵은 땀 냄새가 좁은 엘리베이터 안을 꽉 채웠습니다. CEO의 미간이 찌푸려지는 게 백미러로 보였습니다. 그녀가 코를 막고 손으로 휘휘 젓는 모습을 보며 저는 아, 끝났구나. 오늘 클레임 들어오겠다 싶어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차에 타자마자 뒷좌석에 앉은 CEO가 차가운 목소리로 팀장님을 불렀습니다. 박 팀장님. 운전대를 잡은 팀장님의 어깨가 움찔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팀장님을 원망했습니다. 결국 사단이 났구나 싶었죠. 그런데 CEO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제 예상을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에어컨이 가끔 머리가 아플 때가 있어요. 나 창문 좀 열게요. 하고 도착지까지 에어컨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의뢰인 쪽 뒤쪽 유리창만 열린 상태로 도착을 했고, 도착해서 팀장님이 내리면서 고개를 떨구면서 인사를 하는 와중에 그녀가 말을 했습니다. 아까 행사장 입구가 햇볕이 계속 들어오는 장소라 많이 더우셨죠? 라고 하시면서 저 건너편이 하얀 건물 지하 1층이 맞춤 양복 하는 곳이에요. 지금 잠깐 시간 내서 제가 전화해 놓을 테니까 여름용으로 팀장님과 부팀장님 두 벌씩 맞추시고 가세요 라고 하시면서 팀장님 양복이 사계절용인 것 같아요 라고 하시면서 댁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알고 보니 의뢰인께서는 팀장님의 미련하리만치 우직한 행동 하나하나를 다 지켜보고 그 지독한 땀 냄새는 불결함의 증거가 아니라 그가 흘린 신뢰의 무게였던 셈입니다. 그 말을 듣는데 냄새난다고 핀잔만 주던 제 자신이 얼마나 부끄럽던지요. 팀장님의 눈가는 붉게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회사에 보고를 하고 양복은 회사에서 다른 곳에서 맞춰주기로 하고 양복점에 가서는 의뢰인에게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해 달라고 하고 나왔고, 회사에서도 의뢰인에게 경호원의 복장을 체크 못해서 죄송하다는 말을 전하고 경호원의 복장은 회사에서 정리하겠습니다라고 대표님께서 통화하셨다고 했습니다. 그 이후 의뢰인께서는 한 달이 되는 날 팀장님과 팀원들에게 소정의 상품권을 주셨습니다. 경호회사의 선택도 선택이지만 작은 배려 하나가 삶의 희망을 줄 수 있다는 것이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주변에 땀 흘리며 일하는 누군가의 냄새에 눈살을 찌푸린 적은 없으신가요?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닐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의 고약한 땀 냄새가 사실은 당신을 위해 혹은 자신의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태운 열정의 냄새일 수도 있습니다. 그 냄새 이면에 숨겨진 그 사람의 치열한 삶과 철학을 한 번쯤 깊이 들여다봐 주시면 어떨까요? 그 이해와 존중이 고단한 하루를 버티는 그들에게는 가장 큰 포상이 될 테니까요. 오늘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땀방울을 흘리고 계신 전국의 모든 민간 경호원분들, 그리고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든 분의 안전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